네, 두캡.
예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 <laughs> 네, 우리 2018년 TM 싼타페 가솔린 인스퍼레이션.
네네.
아, 곧 페리가 나와요.
네.
야, 이 차 몇 년 타신 거죠?
2년 됐죠, 이제?
나이도 젊으시고 착실하시고 여자 좋아하시고.
<laughs> 아, 예. 예, 저 여자친구를 좋아하죠, 여자친구를.
이거 뭐예요? 솔직히 나 저 수많은 차를 보는데 솔직히 이거
예. 갬성이죠, 갬성. 갬성. <laughs> 어린 나이 갬성.
감성입니까? <laughs> 이 여자친구 이제 만나러 가기 위해서
그때그때 스위칭 해야죠.
<laughs> 달로 다르신 분이죠?
아, 스위칭 해야죠. 아, 동명이인이? 동명이인이죠.
동명이인 나와서
동명이인, 아니, 이게 같은 사람이에요. 뭐 동명이인이야.
글로브 박스 열어봐야지.
예.
뭐야 이거?
이 실장입니다.
<laughs>
근데 오늘 우리 준규는 왜 왔어요?
한 달 뒤면은 이제 페이스리프트 나오잖아요.
네. 네네.
근데 뭐 소문에 의하면 한 1,000만 원 정도 지금 TM은 페리 전거를 살 수 있다고.
예, 예, 예.
아, 1,000만 원까지는 아닐걸? 야, 이게 차가 4천인데 1,000만 원이면.
한, 노,
소렌토 같은 경우에 이제 풀 체인지 되고 나서 한 평균적으로 한 180에서 200 정도 올랐거든. 그러니까 이거 나오면은 뭐 아직은 예 확정된 게 없으니까 이제 소렌토 기준으로 한 거야 이거는.
네.
그리고 노후 경유차 보유하고 있으면은
우리 차주분은 이거를 그래도 2년 동안 타셨으니까 페리가 되는 거 보니까 뭐 이것도 그냥 인터넷에서 저도 검색만 해봤는데 이거 그러니까 기어 전자식 기어노브 바뀐다 그러더라고요.
네네. 그죠. 네, 그것도 봤어요. 저 이미지도 대적 봤는데,
보고 뭐 외관은 뭐 그냥 원래 조금씩 바뀌는 거고.
예, 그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한데,
네, 뭐가 좀 커요? 페리된 거는?
페리 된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느끼기에.
네.
이게 진짜 큰 것 같아요. 그리고 외관은 뭐 사람마다 다르니까. 근데 이거는 전자기어가 전 좋다 보거든요, 오히려. 네.
경쟁력은 있다고 보나요? 만약에 지금 이 모델을 사는 것도?
네. 왜냐면 싼타페 같은 모델이 없어요.
네.
소렌토는 솔직히 말해서 뭐 저같이, 저는 아직 결혼도 안 했고 하니까 저같이 혼자 하는 사람한테는 좀 크게 보일 수도 있거든요.
네.
남기도 하고.
그러면 QM6.
르노를 별로 안 좋아해서.
아, 르노 자체를 안 좋아하시고.
예, 옛날에 그 카드키 나올 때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요.
그럼 이쿼녹스.
아, 그것도 별로.
안 좋아요.
예.
쌍용 렉스턴.
그건 너무 아재 느낌이. 저 솔직히 이거 TM 이전 모델도 마음에 안 들어요. 둥글둥글 해가지고. 그러니까 얘는 날렵하게 약간 샤프하게 돼 있잖아요. 그러니까 외견적으로 보면. 네.
어찌됐든 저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또 740D 모델 리뷰도 촬영을 했었어요.
네네네.
근데 그거 차주분께서도 S하고 비교를 하다가 S도 페리를 앞두고 거의 S클래스를 거의 2천만 원 할인을 한다 그러더라고요.
네. 네, 네. 그러면.
네, 모든 그래서 제조사들이 이렇게 페리 전에는 할인폭이 가장 클 때니까, 예, 그때를 좀 노리시는 구매자들이 꽤 많더라고요.
그쵸. 재고떨이를 해야 되니까, 예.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. 예, 예, 예. 그것도 하나의 방법인 것 같아요, 차라리.
그래서 아까 준규를 오늘 오랜만에 만났는데 준규가 또 그 얘기를 해가지고, 예, 준규야 그러면 혜택이 얼마나인지 좀 네가 조사를 해서 알려달라 그래서 준규가 그 얘기를 한 거고, 예.
<laughs> 예. 아, 예, 예, 예.
이걸 타면서 만족감.
만족감?
예, 장점 내지 단점?
장점은 일단 제가 가솔린을 선택한 게
네.
예.
진짜 조용해요.
정숙성.
예, 정숙 저 많이 안 따져요.
예.
근데 정숙성 잘 나가요.
네. 잘 나가요.
진짜 잘 나가요. 생각보다, 아니, 그러니까 터보렉은 어쩔 수 없이 겪는 현상인데 그걸 제외하고 나서도 잘 나간다.
예.
좀 잘릴만 나다. 좀 괜찮다.
아, 밟는 막 마고.
네, 그냥 SUV 치고.
그럼 캠핑하면서 차박할 때 불편한 건 없어요?
네. 아니, 오히려 칭찬해 준 거 여기 220V. 네, 이게 입고 없고가 되게 크더라고요.
여기.
이걸로 뭘 활용해요?
이거 지금은 이제 충전.
아, 충전?
보통 이제 히터 아니면 뭐 전기 히터 있잖아요.
예.
예.
아니면 콘센트로 할 수 있는 뭐 여자친구 드라이기도 해도 되고.
누구예요, 친구? 이분 둘 다 드라이기. 이분은 고데기 거 머리에서 보니 아, 고데기인 것 같은데.
고데기도 돼요. 되는 것도 있어요. 네.
예.
그 암페어수 낮은 것들.
네, 좀 안 편해서 낮은 걸로 하면 돼요.
이분은 너무 멋있어. 아니, 진짜 이게 두 분을 똑같이 사랑하는 게 느껴져.
원래 이렇게 막 티내고 잘 보여주는 사람들이 뒤에서 몰라.
아니야, 이렇게 두 분을 똑같이 사랑하는 게 느껴져. 나는. 한 명한테 치우치지 않아.
아니. 이야, 남자가 또 사랑으로 먹고 살아야지 또.
진짜.
아.
아, 우리 여보 사랑하는데.
와, 되게 영혼 없다.
야, 이 새끼야!
<laughs> 저렇게 되지 말아야지. <laughs> 그것도 있고 사이즈도 괜찮고, 그리고 웬만한 기능들이 다 잘 녹여져 들어가 있어요, 이게.
네.
기능들은 다 정상 작동하고.
아니요.
안 해요?
<laughs> 아, 이게 최근의 일인데
네.
예.
이제 한번 경고등이 이유 없이 뜬 적이 있어요.
아, 경고등이.
예, 여기 7개 정도?
경고등이 7개나 있는 거 처음 알았어.
네, 저도 처음 봤어요.
네.
입고를 서비스 센터로 입고를 해서 했는데 재현이 안 된다.
예.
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? 그러니까 모듈을 바꾸자.
네.
그래서 오늘 오전에 서비스 센터로 가서 앞에 전방 센서 레이더 모듈이랑 같은 전선을 다 바꾸고 온 거예요. 그러고 나서도 불안하니까 제가 그냥 이거 다시 달아달라고.
아, 혹시 또.
네.
그럼 어쨌든 이런 일이 안 일어나면 좋겠지만, 차라는 게 워낙에 전자장비에,
그쵸. 민감하니까, 예.
그렇기 때문에 대처는 어땠어요?
예.
서비스센터.
그 저는 되게, 저는 솔직히 말해서 인터넷에서 봤을 때 좀 현대에서 막, 아, 원래 그런 거다, 이런 경우 많았잖아요.
네. 네. 네네.
예.
근데 대처가 좋았어요.
좋았어요?
예. 그러니까 아예 그 사람, 그 정비사 담당자 있잖아요.
네네.
예.
전 개인 전화번호를 저한테 주더라고요. 그래서 계속 전화 오면서
아.
네.
해주고,
아, 근데 어찌됐든 뭐 이런 일이 생긴 건 굉장히 유감이지만, 예.
그래도 뭐 잘,
사후 관리를 해서 우리 또 차주님의 마음을 완전히 상하게 한 것 같지는 않네요.
네. 그래서 근데 좀 좋은 그 담당자가 되게 미안하기도 하고 제가 무슨 일 때마다 전화했거든요. 또 경고음 떴다. 어떡하냐.
그때마다
다 연락을 받아주고 하니까 그래서 제가 좀 미안한 것도 있어서 저번에 한번 그냥 아, 고생하셨습니다 하면서 치킨 그냥 보내주셨거든요.
아하.
드시라고.
야, 또 자기 자랑 또.
또 돈 자랑하네.
야, 야. 네.
나 치킨 좋아하는데.
예, 저도요. <laughs> 되게 알차게 잘 뺐다고 해야 되나? 모든 거를.
<laughs> 뭐, 알차게 잘 뺐다.
약간? 네, 그러니까 이 수납 공간이 되게 쓸데없다고 생각했어요. 아니, 저기다 뭐 먼지나 많이 들어갈 텐데.
응.
네.
근데 오히려 보조부 타는 사람들이 되게 좋아해요. 나는 쓸 일이 없으니까, 어차피.
뭐 핸드폰 놔두거나 여자 같은 경우에 뭐 핸드백 놔두거나.
네. 네, 저는 어차피 모든 걸 다 이쪽에 두니까.
응.
근데 이거 진짜 잘했는데, 아, 단점. <laughs> 이거.
응.
왜요?
왜?
노출된 게. 노출이 돼 있어도 지금, 예를 들어서 지금 아반떼 새로 나왔잖아요.
네네.
응.
그건 약간 이어지게 좀 돼 있잖아요.
응.
얘는 그냥 뭔가, 아, 잘 가다가 뿅! 잘 이런 느낌이라서.
저 사이 먼지 닦으려고 힘들어.
이거, 예. 이것도 그렇고.
아, 요런데
예. 그리고 이거 2단으로 왜 해놨는지 이해가 안 가요.
요거
왜? 와, 뭐 올려놓으란 거야 하고 지갑을 딱 올려놔봤어요.
쭉 떨어지죠.
쭉 떨어지고.
네.
아, 이 차는 그러면 인스퍼레이션의 모든 풀옵션 다는 거예요?
예, 인테리어 빼고. 인테리어랑 사륜 빼고.
아, 인테리어랑 사륜 빼고.
인테리어는 그거니까.
응.
사륜 왜 뺐어요?
저희 산악지형은 갈 일이 없다 생각해가지고.
캠핑하고 차박도 많이 하시죠?
예, 근데 지금까지 가봤는데도 얘가 힘이 좋아요, 나름.
아,
240마력인가 그러거든요, 제가 알기로.
응.
한 번도 사륜이 아쉬운 적이 없었어요?
전혀요. 오히려 사륜 안 뽑길 잘했다라는 거. 아, 아쉬운 건 그냥 여기 빈칸 하나 있는 거? <laughs> 이거 빈칸 하나 있는 거 아쉬운 거?
진짜 한 번도 사륜이 아쉬운 적이 없었어요?
전혀 없어요.
겨울에도 그렇고?
전혀 없었어요. 예. 어차피 뭐, 눈 와도 차도 잘 되고, 타이어 관리만 잘해주면은.
제설 잘 되고. 겨울에 윈터 타이어 끼고.
예, 윈터 타이어도 있어요.
응.
뒤에는 어때?
아, 뒤에 187인데 지금 형 되게 편하게 앉았지?
편하게.
나 주먹 하나 들어가.
하나?
응, 주먹 하나가, 아니, 카메라 주고. 주먹 하나가 들어간다.
네.
야, 아까 본인은 파선을 꼭 넣어야 된다고, 이유가.
전 일단 감성이라는 것도 있고, 이 개방감이 너무 좋아요.
아, 개방감.
네, 개방감도 있고, 그 다음에 뭐 캠핑할 땐 여기 누워서 여기를 보니까,
응.
그쵸.
아,
예, 그 맛이 또 있죠.
준비성 철저해.
예.
저는 어찌됐든 이제 페리가 나온 김에, 나온 김은 아니죠.
예, 예.
이 영상이 나갈 때쯤 거의 이제 나올 수도 있는데, 예, 그때 좀 그래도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연락을 드렸고,
예. 예, 저 같아도 고민할 것 같아요. 예.
예, 어찌됐든 뭐 이제 구형이 되는 차들은 나름 또 신박하게 할인을 싹 때려주니까.
네. 네.
그러니까 차주분처럼 굳이 최신성 그리고 신기술에 집착하지 않는 이상 좀 괜찮다고 봐요.
그쵸? 그치?
응.
최신병이라고 해야 되지? 원래 남자는 장비 이런 거 막 IT 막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.
아, 저 아날로그 감성. 아, 제 차 봤잖아요.
좀.
아, 맞다. 궁금한 거.
네.
지금 미션 얘기하니까 IG 다음으로 얘가 최초 아니에요?
네.
미션 8단 미션 들어간 게?
그쵸.
네. 미션은 어때요?
말 많죠. 미션이요?
네.
초반에 그거 아세요?
뭐요?
ECU 업데이트가 늦게 나온 거?
네. 아.
그러니까 언덕에서 못 올라가니까 제 거는 그런 경험은 없었어요.
네.
근데 그 뒤에 ECU 업데이트를 하라고 개선됐다고 처음부터 나온 게 아니고 그렇게 나오더라고요.
네.
근데 그거 보고
네.
여기 우리 소렌토 차주분 가서 인터뷰 좀 할까? 준규야, 네가? 그래. 우선 옆에 세워주시고 네, 마스크 쓰고 가서 마스크 낀 채로 한번 인터뷰를 한번 시도해보겠습니다.
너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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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신형인데? 안 되는데?
네. 차주분을 인터뷰를 했는데 영상엔 좀 안 나오셨으면 좋겠다 그러고 인터뷰 좀 했어요.
네.
근데 너무 저 차를 마음에 들어 하시고, 어쨌든 저분은 디젤인데도 너무 조용하다. 실내도 보고 했으면 좋았을 텐데, 그때는 좀 차주분께서
그러게요. 아쉽네요.
다 들리나 봐. 형이 실내 보장 말하자마자 문 잠가버리셨어.
<laughs> 아, 그래. 아, 우리가 리뷰를 못 해가지고 협찬이 아직 안 들어와가지고 좀 아쉬웠어.
아.
네, 소렌토 리뷰 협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또 오늘 너무 감사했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우리 또 이렇게 좋은 분을 또 만나게 돼가지고 이런 사랑에는 여러 가지 그게 있으니까 또 차 바꾸시면 해주세요.
그러니까요. 그래도, 아,
조만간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<laughs>
지금 중고로 알아보고 있긴 하거든요. 장비빨이잖아요.
야, 멋있다. 이런 사람이 주식해야 돼.
그러니까.
한 방에 가는데.
인생이 한 방에 가잖아요. 그러면 네, 제가 딴 데로 가는 거잖아요.
오늘 오랜만에 나온 준규도 너무 감사했고, 예, 차주민도 너무 고맙습니다.
예, 이 실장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.
예, 다음에 또 뵐게요.
네.
예, 수고하셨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.
예.